나를 때려! 건빵진 녀석이 씨. 건빵진 말이. 호호 도망가! 거울 두 개 빼나요? 피큐큐 선수. 거울을 두 개 뺐습니다. 피큐큐 선수 오늘 뭔가요? 가는 척하면서 가는 척하면서 이쪽으로 평타 한번 빼주고 쳐맞고. 아니, 그렇게 쳐맞으면서도 흥분을 아꼈던 거야? 진짜 속상하다. 진짜 속상해. 어떻게 나를 속일 수 있어? 이건 아니지. 주술사 형 살려줘. 뚝배기다 이 새끼야. 와, 거울쿨 돌리면서 나를 농락했어. 하지만 무빙이 개쩔었지? 그렇지. 평타 까바우. 얘들아 해독 돌려. 형이 해주잖아. 반대로 돌아. 반대로 돌아서 시간 끌어. 어머 어머 어머. 아! 그래도 개오래 버텼다잉. 나 이거 플라잉 휠 돌았어. 얘들아. 프릴 돌았어. 살려줘.
유지기 형 죽으면 안 된다. 공포 맞으면 안 된다. 오씨, 주술사 잡으려는 건가? 나이차! 드림팀 영상 일반 영상으로 올라갔는데? 아, 넘으면서 뒤졌어야 되는데. 플래시 빠졌어. 이겼다. 수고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문 아직 안 열렸는데. 제발. 이겼다. 나이스. 자, 이거 골동품 상인으로 <laughs> 막 텐션 좋게 해설하면서 막 까불고 있었던 그런 판이었는데, 아, 지렸다. 이게 마리가 골상 카운터여가지고 이게 단 하나 마리를 이제 잡으려면은 점프해가지고 거리를 좁혀야 돼. 그러니까 적한테 다가가야 되거든. 원래는 감시자한테 멀어져야 되는 게 일반적인데 감시자한테 가까이 가가지고 이제 때려줘야지 이제 거울을 씹을 수 있어서. 근데 여기까지도 좋았어. 거울 두 개까지 뺀 것도 좋았거든. 운무로 거리 벌린 다음에. 근데 여기서 플라잉 휠 때린 다음에 또! <laughs> 아니, 다시 봐도 눈물이 흐른다 진짜. 정말 슬퍼. 방금은 너무 슬픈 장면인데요? 아니, 여기서 흥분을 들고 오다니. 근데 주술사가 사실 영향력 주려면은 첫 스타트여야 되는데 골상 하나 바라보고 흥분 들고 온 거란 말이죠. 보통은 안 이렇게 들고 오거든? 플래시 들고 오지? 골상 잡을 거였으면은. 왜냐면 골상한테 맞을 일이 없거든, 잘하는 말이는. 그래가지고 저 여기까지도 안 써? 이거는 플래시구나 해서 이렇게 한 거였는데 그냥 흥분에 쳐맞아 버려가지고 그냥 눈물 흘려버렸죠. 저거 공포 맞고 제가 녹화 종료 버튼을 눌러가지고 아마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를 이제 이어보고 계실 텐데 <laughs> 와, 이거 봐. 안강 페이크 봐. 미친 거 아니냐고. 아, 근데 저기 무빙 개지렸어 진짜. 여기서 대신 맞고 안강 페이크를 근데 준내해. 까공. 여기서 죽죠. 그리고 여기 해독기 여기 돌리고 있는데 묘지기가 반피여가지고 이거 거울 맞으면 위험했거든요. 이거 때렸으면은 아마 무승부 이상 했을 것 같아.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 안 맞아. 한 번 절었어. 길막하면서 주술사 이렇게 했는데 살고
우와, 녹색 키우기단이다.
녹규단 가입 감사드리고 여기서 주술사 한번 이렇게 하고 여기 90%고 여기 한번 잘라주는 거 너무 좋았고 플랑휠 이러면서 맞으면서 좋았죠. 거울 못 바꿨어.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에 플래시로 바꿔가지고 여기는 이제 문 따고 있단 말이지. 빠르골 깔고 돌려가지고 이게 진짜 간신히 따져. 이게 85%였는데 딱 따지면서 메모리 좋았다.